양념장이 또 중요하지.
여기에 고추장을 예, 한 스푼 정도 넣습니다.
고추장.
한 스푼.
네. 그다음에 간장 한 스푼 넣습니다.
음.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넣습니다.
한 스푼.
그러니까 별로 안 달아서 예, 요거 세 스푼 정도. 그리고 여기도 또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넣어줍니다. 근데 이 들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주세요. 그리고 파 다져가지고.
다진 파.
네, 다진 파 넣고. 고운 고춧가루는 너무 적으니까 굵은 고춧가루를 한 두 스푼 정도.
야, 조청을 넣어서 윤기가 그냥 촤르르.
그러니까.
들기름 촤르르.
선생님, 제가 하는 것도 여기까지는 제가 좀 잘할 수 있어요.
그렇지.
근데 요 양념이 속까지 잘 배지 않는 경우가
네네.
그게 포인트지.
있는 거예요.
그 안에까지 싹 벨 수 있는, 뭐
네.
벨 수 있는 방법.
방법이 있나요?
가능할까요?
자, 양념에 들어가는 제 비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 양념이 황태 속까지 싹 들어가는 비법이 있다고요?
여기다 소주를, 소주를 두 수저만 넣습니다.
소주야.
아니, 정관씨 우리 저기 먹으면서 우리 한 잔씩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잔씩 하는데.
아, 황태 하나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너무
글쎄, 어떻게 음식을 하다 보니까 맨날 술을 집어넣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술 너무.
네, 이기열 명인님을 제가 존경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식 속에 과학이 들어있어요, 지금 과학이. 예, 지금 보시면 소주가 들어가면 알코올 성분하고 안에 이제 효소, 당분 같은 것들이 있는데 황태가 말리다 보면 단백질이 딱딱해지거든요.
음.
네.
황태 성분 중에 단백질이 오십육 퍼센트나 돼요.
신기하네.
이런 단백질 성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면서 양념도 잘 배게 만들고 연육장육이 되는 거죠.
아, 소주가?
그렇죠. 그래서
아.
재미에 감동을 더하다. TV조선.